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아, 오늘은 아침에 좀 쌀쌀하네요. 새벽에 비가 좀 내렸고요. 아, 진남교반 아, 많이 변했네요. 여기 이렇게 집들도 펜션인지 뭐 이렇게 생겼고요. 야, 참 오랜만에 왔습니다. 계속 바다 쪽으로만 가가지고, 야, 올여름 정말 거의 바다에서 살았어요. 카약 타고 스노클링하고, 아, 전복 잡고 고동 잡고 놀래미 많이 잡았어요. 놀래미. 아, 놀래미 회도 먹고 거의 자급자족했습니다. 성게, 성게도, 성게, 성게알, 비빔밥. 하, 진짜 거의 뭐 진짜 회 한 번 딱 산 거 외에는 거의 자급자족했습니다. 농어회, 아, 농어 엄청 컸는데. 어, 털게 참. 털게도 잡았죠. 털게. 야, 털게한테, 털게 그 집게, 아, 찝혀가지고, 어우, 손가락 다 잘리는 줄 알았습니다. 얼마나 힘이 센지. 아, 여기는 카라반도 있고 캠핑카도 몇 대 있고 차박하는 차량이 좀 있네요. 아, 조용합니다. 조용한 진남교반. 명절 연휴가 끝나고, 아, 명절 연휴 때 여기 사람 많았겠죠? 아, 예전에는 진남교반 여기 이 절벽적으로 어, 조명이 켜졌었는데, 어, 어제 보니까 조명을 이제 안 켜네요. 조명을 켜면 밤에도 어우, 야경이 끝내줬거든요. 근데 어제는 그냥 깜깜했습니다. 아, 올여름 홍수로 아주 여기도 충주도 난리 났었는데, 여기도 보니까 물이 엄청 많이 들어가지고 어, 자전거 도로가 막 끊긴 데도 있고, 어, 그래요. 근데 물은 아주 깨끗해졌어요. 물이 깨끗해졌습니다. 오, 야, 이 절벽은 언제 봐도 멋있습니다. 아, 아, 캠핑카에서 자면 아주 푹 자요. 아, 잠도 푹 자고 아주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합니다. 아주 어제 저녁에도 저는 일찍 자니까요. 아홉 시쯤 잤나? 어, 잤고 보일러는 안 켰습니다. 그냥 전기 매트만 펴고 잤는데요. 어, 이제 뭐 전기는 아주 뭐 제가 전기가 항상 부족했었는데, 어, 얼마 전에 전기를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제가 직접 인산철 배터리를, 어, 사서 제가 직접 했습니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배터리 이렇게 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해보니까 뭐 할만합니다. 가지고 아, 기존에 사백팔십이 있었는데 천이백, 육백짜리 두 개를 더 넣어서 지금 천육백팔십이 됐습니다. 천육백팔십 암페어니까 전기는 뭐 그냥 써도, 어, 제가 지난번 여름에 한 십오 일을 썼는데요. 아, 십오 일 아주, 어, 넉넉하게 썼습니다. 십오 일을 써도, 어, 전기가 사십 퍼센트가 남았었어요. 그러니까, 어, 전기는 뭐 마음껏 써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단 한 가지 이제 충전이 문제예요. 만약에 이제 십오 일이나 뭐 이런 이십 일까지는 괜찮은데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하면 좀 딸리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충전을 이제 중간에 한번 캠핑장을, 요즘에 캠핑장 그 이게 시에서 하는 캠핑장들은 싸니까요. 아니면은 저기 국립공원 캠핑장 이런 데 쌉니다. 보통 이, 삼만 원이에요. 뭐 그런 데 가서 하루, 어, 거기서 캠핑장에서 충전을 하면, 하루 충전하면 뭐 거의, 어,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됩니다. 기존에 사백팔십 암페어 있을 때는 뭐, 아, 아, 저녁에 꽂아 놓으면 아침이면은 만땅이 됐었는데, 이 천이백이니까요. 와, 이십사 시간 넘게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틀을 꽂아놔야지, 어, 아주 만땅이 됩니다. 와, 차이가 엄청나죠?
그래도 하여튼 뭐 알터를 업그레이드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그러는데, 뭐 저는 태양광이 육백이에요. 육백이라서 태양광은 뭐 그렇게 많이는 안 되는데, 알터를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다가 어, 알터, 이 알터 업그레이드를 하면 문제가 음, 뭐 충전은 빨리 되니까 좋죠. 주행 충전이 빨리 되니까 좋은데, 어, 배터리에, 배터리 수명이 어, 짧아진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서, 아, 배터리 수명이 짧아지면 안 되죠. 그래서 그냥 알터 업그레이드를 안 했습니다. 안 하고 그냥, 어, 캠핑장에서 뭐 부족하면, 제가 보니까 뭐 캠핑장 갈 일이 일 년에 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할 것 같아요. 지금 뭐 천육백팔십이면 음, 충분하니까요. 어, 만약에 모자르면 어, 캠핑장 가서 한번 하루 충전하면 뭐 이삼만 원으로 되니까요. 좋죠. 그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알터, 어, 업그레이드 하려면 한 백이십 정도 들었거든요. 백이십만 원이면 어, 인산 배터리 수명 단축되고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이면은 캠핑장을 몇 번 갈 수 있습니까? 어? 몇십 번 갈 수 있죠? 어? 사십 번을 갈 수 있네요. 사십 번이면 <laughs> 평생. 어, 에, 그러니까 알터 업그레이드 안 하기를 잘한 것 같아요. 하려고 막, 어? 예약까지 했었는데, 어. 와, view 좋죠? 아, 저기 고모산성도 보이고 등산을 한번 할까? 아, 이게 캠핑 여행하면 이게, 아, 여유가 있습니다. 여유가. 아, 은퇴하면 캠핑카 꼭 사셔가지고 자전거 딱 뒤에 싣고 다니면서 전국을 방방 먹고 구석구석 이렇게 다니면서 자전거도 타고, 어제도 자전거 여기서 그 경전선까지, 상주까지, 아, 좀 힘들었습니다. 아우, 갈 때는 괜찮은데요, 올 때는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주 힘들게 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 도착했는데요. 아, 힘들었어도 제가 왜 자전거를 열심히 이렇게 타느냐, 뭐 이유가 있습니다. 아, 제가 다리가 나이 드니까 어, 운동을 많이 안 해서 그런지 근육이, 다리 근육이 좀 많이 빠졌어요. 빠지던 다리 근육이 빠지니까 뭐가 문제냐면, 어, 고관절, 무릎 이런 관절들이 어, 작살나는 거예요. 너무 아파가지고, 특히 고관절 아파가지고 막 병원에도 다니고 막 했는데, 병원에서는 뭐, 뭐 약 먹고, 그러고 이제 많이 아프면 고관절 뭐 수술, 인공관절 수술 하라고 그러는데, 아, 제 나이에 벌써 그런 거를 하기는 좀 그래서, 아, 운동을 해서 근육을 튼튼하게, 다리 근육을 튼튼하게 해놓으면 관절이 어, 덜 아프다고 해서 제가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등산도 하고요, 자전거도 열심히 타고요. 맞아, 어제 자전거를 또 많이 탔더니 아, 다리 근육이 땡땡해졌어요. 그러니까 관절이 별로 안 아픕니다. 신기해요. 맨날 아파가지고 어, 약 먹고 그랬는데, 아, 진망겨봐. 아, 벌써 캠핑카가 육 년이 되네요. 야, 육 년. 내년, 내년 유월이면 만 육 년입니다. 지금 이제 육 년 차예요. 만 오 년이 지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오 년이 지나면 또 뭐가, 뭐가 있냐면, 어, 캠핑카 검사가 일 년에 한 번인데 원래, 어, 오 년, 만 오 년 이후부터는 일 년에 두 번입니다. 제가 유월 달에 검사를 받았는데요. 또 십이월에 또 검사를 맡아야 돼요. 육 년이 지났기 때문에, 오 년이 지났기 때문에 검사를 일 년에 두 번 해야 된다는 그거. 아, 뭐 어쩔 수 없죠 뭐. 좀 귀찮아요. 아, 귀찮지만 어쩔 수 없죠. 어. 아, 또 오늘 하루는 또, 아, 뭘 하며 보낼까요? 등산도 하고, 여기 등산할 때 있으니까요. 등산도 한번 해보고, 또 자전거도 좀 더 타고. 우리나라 좋은 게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어서, 아, 자전거 탈 곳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네이버 지도 보고, 어, 자전거 도로 있는 그런 도시를 가서 도시 투어도 하고, 자전거로요. 그리고 자전거 도로도 타고, 아, 그러면 절대 그 심심하지 않습니다.
아, 하루가 그냥 바빠요. 아, 근데 자전거 안 타고 이제 보통 캠핑카 여행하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이 그냥 자전거도 없이 그냥 와서 그냥 먹고 주변 그냥 산책 조금 하고 그러고서 시간을 보내더라고요. 아, 좀 따분하게 보내요, 시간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건 좀 여행을 좀 재미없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저처럼 뭐 스노클링도 하고 카약도 타고, 아, 또 이런 액티비티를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전거도 타고, 음, 트레킹도 하고, 그래서 뭐 하여튼 특히 이 자전거, 캠핑카에서 그 자전거는 아주 필수, 완전 필수입니다. 제가 여행을 해보니까 자전거만큼 어, 여행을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어, 아이템이 없어요. 그래서 자전거를 꼭 사셔가지고, 자전거도 너무 싼 거 사시면 자전거 타기 힘듭니다. 조금 이제 백만 원 이상 되는 조금 이렇게 가볍고 잘 나가는 자전거를 사셔야지 여행할 때, 어, 그래도 힘들지 않게 다닐 수 있어요. 그리고 자전거로 이렇게 도시 투어도 재밌고요. 어떤 도시 가서 그 도시를 자전거로 쭉 이렇게 여유 있게 시장도 가보고, 응? 자전거 도로도 한번 타보고, 그 도시에 또 자전거 도로 있으니까요. 자전거 도로도 타보고 그러면 아, 아주 좋습니다. 음, 그 도시도 알게 되고, 어, 자전거를 타면 그 도시를 어, 아주 진짜 어, 디테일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간 도시가 엄청 많습니다. 전국에 있는 도시는 어, 웬만한 도시는 다 가봤는데, 아, 가본 도시 중에 좋았던 곳이 어, 많지만, 어, 증평도 괜찮았고요. 증평도 괜찮았고, 제천도 괜찮았어요. 단양, 단양도 좋았고, 거창, 거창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거창도 괜찮았고, 충주, 뭐 충주는 뭐 제가 사는 곳이지만 충주도 좋습니다. 충주, 또 어디 있나요? 춘천, 뭐 춘천은 뭐 자전거 아주 뭐 메카죠. 춘천, 또 춘천 외에 화천도 좋았어요. 화천, 아, 횡성도 좋았습니다. 아, 하여튼 엄청 많아요. 자전거 타기 좋은 곳이 엄청 많고, 아, 도시 투어하기 좋은 곳도 엄청 많고.
아, 어우, 벌써 이제 손이 시렵네 이제. 아, 이렇게 이제 어? 얼마 전만 해도 더워서 바닷속에서 살았는데 이제 추워졌네요. 추워져서 잠바도 입고. 아, 아, 차박하네. 전기차로 차박하는 분도 계시고. 저 카라반은 그냥 주차해 놓은 겁니다. 아, 야, 카운티 캠핑카도 있고 차박하는 승용차들이 좀 몇 대 있네요. 아, 저의 집입니다. 제가 아끼고 아끼는 집. 제가 평생 살면서 가장 잘하는 일, 캠핑카 산 겁니다. 캠핑카를 산 일이 아주, 캠핑카가 없었으면 어우 끔찍해요. 뭘 했을까? 은퇴하고 뭘 했을까? 제가 은퇴를 좀 일찍 했지만, 이야, 은퇴하면 무조건 캠핑카가 있어야 됩니다. 캠핑카가 없었으면 저 은퇴하고 뭐 그냥 아, 친구들하고 그냥 만나서 술이나 마시고 등산이나 어, 산이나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냥 그렇게 시간을 보냈을 텐데, 야, 캠핑카가 있으니까 이렇게 자전거, 자전거도 지금 몇 대째, 몇 번째 바뀐 거예요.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자전거도 이십구 인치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바퀴가 엄청 크죠? 아, 오, 바람 부니까 춥네요. 아, 아, 이렇게 그냥 한산한 진남교반이라니. 예전에 여기 진짜 바글바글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뭐 평일이지만 아, 뭐 주말에는 아, 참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아, 아, 저는 또 오늘 하루 열심히 또 여행하면서 하겠습니다.